안녕하세요, 박닌부부입니다. 여기는 저희 아버지께서 하시는 텃밭인데요. 처형이랑 와이프 구름씨가 여기를 너무 와보고 싶대요. 그래서 한번 텃밭 체험할 수 있게 와봤습니다.
베트남 농사한 거와 한국 농사 비교하고 싶어서 여기 와요. 베트남보다 한국 농사하는 거 더 힘든지 알고 싶어요.
한번 개고생 해보세요. <laughs>
뭐예요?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네, 먹는 거 아니에요.
먹은 거 있어? 오, 강아지도 있어.
왜냐면 밤에 멧돼지나 고라니가 와서 풀 뜯어 먹으니까 무서워하고 있어요.
오, 이거 못 먹네 지금.
그래, 아직 멀었어 나오려면.
이거 더 호박 이거 이거 따서 요리.
호박! 이거 뭐지? 어, 메뚜기? 메뚜기 날라갔다.
베트남 같아 이렇게 만든 내가 지난번에 고모부 집에 왔는데 이렇게 고문도 있네.
원두막.
다 있네. 여기 살라도 되네.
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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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있어. 우리 강아지예요? 우리 개요?
응, 응.
안녕.
안 나와. 이리 와, 저기서 따.
야, 조용해. 유튜브 영상 촬영 중이잖아. 조용해.
그냥 조심해요.
해요. 어, 그거, 그거, 너.
이리 오라고.
아, 무서워요.
이리 오라고.
나는 모르겠다. 이제 고생하겠다. 깻잎 따본 적 있어요?
없어요. 이거 베트남 없어요. 아버지는 농사한 거 너무 잘했어요.
짧은 영상 찍어달래.
음, 여기 일하면 월급 얼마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빠한테 물어봐요.
한국 가서 이런 일이 있어요?
예, 이런 거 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
베트남 사람들도 이런 일 하는 사람.
그럼 나한테 찾아줘.
힘들어요, 이거. 엄청 더운데.
괜찮아요. 돈이 있으면 좋아요.
돈 많이 주면 좋아요.
베트남보다는 많이 주죠.
좋아요. 재미매
네, có một có một lá đắng một. Này lại đừng hại, đừng hại.
어, 막 버리면 어떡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미 하나도 없는데, 이런 거. 왜 재밌는지 난 이해 안 돼요.
돈이 있으면 좋아요.
어? 모기, 모기. 잠깐만. 죽였어요.
됐어요?
네.
네, 많이 있어야 돼요, 이거?
이거 손님들한테도 팔아야 되니까 삼겹살 먹을 때 이거 많이 먹으라고. 이걸로 반찬 만들 수도 있잖아요. 열심히 따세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살아요. 집 있잖아. 여기서 자고 여기서 살면 돼.
일이 하고 싶어요. 부자 되면 그냥 매일 농사하고 아무 일도 생각하지 않아요.
화장품 안 팔고요?
좋아요. 네.
스트레스 안 받아요.
부자 되면 농사업 한 거예요.
부자 되면 이러리라.
많이 땄어요? 다 깻잎이야?
깻잎 뭐 이것저것.
호박나무,
이거 내가 호박순이라니까 그러는 거 있잖아.
호박준
땄어.
호박 줄기.
많이 땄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안 힘들어요?
조금만.
땀 많이 난 것 같은데.
좋아요. 돈이 있으면 더 좋아요. 많이 좋아요.
저기 밤도 있어. 밤 많은데.
밤은 우리 거 아니야.
그래?
그래요?
어.
너무 맛있어요.
밤 딸려.
베트남에서 맘 샀는데 맛없어요.
그래.
중국 거잖아요.
맞아요.
이거 울릉도에서 사는 거 똑같은 거 아니야?
달라. 음료수 먹고 싶대. 농사 짓고 나서 이제 시어머니랑 며느리가 장 보러 왔습니다. 그거 두부 우유 같은 거야.
어, 그러면 안 되겠다.
싸네. 아이스크림 다섯 개에 천구백팔십 원. 아이스크림 열 개. 이거 작게 잘라서 먹어도 되고. 어? 이게 더 낫겠다.
버터, 버터. 다 찍어주세요, 이거.
마요네즈 오세요.
마요네즈 어도우.
언니 찍어. 이거 언니도 팔라.
그냥
홍초? 맛없어.
상관없어요. <laughs> 퇴근가게 쳤죠?
어, 있네.
마요네즈. 이제 빨리 가요. 시간 없어요.
네.
빨리, 빨리 가자.
빨리 해.
빨리 해서 대충 한 거야.
빨리 해. 노예잖아. 노예는 빨리 하고 잘해야 돼. 여기서 돈도 안 받고 일만 하는 사람 노예라고 해.
아니요. 밥 많이 먹겠죠? 자주 도와줘야 되죠.
안 해요. 할 줄 알아요? 알고 하는 거예요?
저는 뭘 그러니까 이거
이거 요리해 줄 거예요?
네.
베트남 사람들은 이거 좋아한대요.
한국 사람도 이거 좋아하죠?
꽃도 땄네요? 꽃도 먹어요?
네.
과일 따면 어떡해요?
응, 괜찮아. 이거 많이 나.
그래요? 이거 베트남 말로 요리 이름이 뭐예요?
Rau bị sao tỏi.
모닝글로리랑 똑같은데?
엄마는 빠고 싶은데요.
차가운 물로 다시 식히고.
안 찍어요?
계란 후라이 잘해야 돼. 또 태우지 마.
해, 한 개만 한 만들어?
안녕 나윤아. 안녕. 안녕. 내가 할게요. 나윤아 도망간다. 이거 할래? 정신없어. <laughs> 오.
어. 무서워.
기름 넣어야 되잖아요. 기...
얼마나 맛있게 해주려고 봐라.
이거 맛없으면 망해요.
요리 안 한 지 되게 오래돼. 다 남편 해줄 거야.
마늘을 그렇게 많이요?
참기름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 소금,
많이 와?
너무 짜! 이거
후추, 깨도 있나? 깨 넣어야 돼. 깨.
Ngạt quá.
싱거워? 엄청 짜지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요리했어.
무거워.
모양은 그럴싸한데.
나연아, 초상권 달라 그래. 초상권. 뭐 사줄 거야, 초상권. 우리 나연이 사진도 인터넷에 내가 한 번도 안 올렸는데 그러면 십만 원어치 갖고 와.
응한콩?
나연아, 초상권 빨리 달라 그래. 모자이크 처리를 해주던가 그럼.
아, 이렇게 귀여운데 모자이크 처리를 하면 안 되지. 고소하고 맛있네요. <laughs> 나윤아 나도 줘. 아. 음, 음.
너 모를걸? 얘기 안 했을걸?
누룽지 백숙? 맛있게 해주세요.
이거 웬일해?
딱 맞아.
나연아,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안 보여? 아, 그거 가지고 가, 그거.
나윤이 나온다. 누구야? 나윤아 여기 누구야? 신기하지?
가자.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바이.
<laughs> 빠이빠이.
저 옆에 유자 있어서
원래 이런 거 없었거든? 뿌리는 거 생겼어. 더우니까 뿌리는 거야.
와.
저녁에 잘 때 하루 한 번만.
하루 한 번만?
네.
아, 네.
바르고 햇빛을 쬐면 안 돼요.
아, 네.
십구만 육천 원.
영수증도 주세요.
다이소 여기 있어요. 베트남에 이런 거 없지?
있는 것 같은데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One again, honey.
여기서 싹쓸이 해야 되겠네. 비타민C 싹쓸이. <laughs> 다 가져가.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에요?
집에 가서 애기들 나누라고 하면 돼.
저, 난
친척 애기랑.
근데 가격은 싸니까 천 원밖에 안 하니까 많이 사도 돼.
한 번만.
행복하죠?
네.
<laughs> 다이소에서만 십이만 원 샀어요. 다이소의 큰손입니다.
왜요? 더 사고 싶은데.
욕심 너무 부리지 마요. 다이소 방문 기념 인증 동영상 찍고 있어요. 다이소가 신기한가 봐요, 베트남 사람들은. 하나, 둘, 셋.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요. 웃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 알겠어요. 오, 맛있겠어요. 냄새 좋다.
신탄진 최고 맛집 정안식당입니다.
오늘 저녁도 삼겹살입니다.
맛있어요. 냄새 너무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 파절이 한번 먹어봐요. 상추랑 같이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음, 이거 옛날에 삼청에서 많이 봤는데 잘 먹었어요.
근데 지금 먹으니까 맛있어요?
이거까지 먹어서 맛있어요.
오늘이 한국에서 처형이 와 있는 동안 생일이어갖고 간단하게 생일 파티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광어회를 받으러 갑니다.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신탄진 휴게소에 이 탱크는 왜 있는 거야? 엠 사십팔 에이 투 씨 전차, 미국이 쓰던 전차래요. 자주포도 있네요. 신탄진 휴게소에 오시면 이런 볼거리가 있습니다. 삼천포에서 온 거네. 버스 왔습니다. 택배로 광어회를 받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그 회 받으러 왔는데 감사합니다. 회 받았습니다. 맛있게 먹어야지. 처형이랑 이제 생일이라서 백화점 갑니다.
아, 그래요?
지금 가는 백화점이 대전에서 최고 큰 백화점이에요. 여기서 사고 싶은 거 고르세요. 다 사줄게요.
오, 산맛
엄청 비싸네. 이십칠만 원.
어라 이거 쓰고 있어.
오, 부자네요.
이거도 썼어요.
십삼만 구천 원.
줄 거야?
네, 사줄게요. 살 수 있어요.
아니야, 귀엽다.
여기 좀 싸네요. 아까 거기보다 훨씬 싸네. 팔만 구천 원이면 여름에 와서 겨울옷 사려고 하네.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에 판대요. 이 가격이 아니라 엄청 싸게 세일하는 거예요. 약간 작은가? 덥죠? <laughs> 더우면 좋은 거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로 계산? 오케이. 마음에 들어요? 멋있다. 비엠더블유.
난 사람이 이 정도 다 살 수 있지.
그래, 이 정도 살 수 있지, 구름씨는.
아니, 난 안 돼.
옥수수 콘 제가 요리했습니다. 생일 축하.
한국 브랜드예요?
네, 됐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처형의 생일 축하합니다.
손.
손.
우, 축하드려요. 자, 광어회 한번 먹어보세요. 광어 맛있죠?
맛있어요.
이게 부산 근처에서 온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맛있어요. 한국이 세계에서 광어 양식을 제일 잘해요. 베트남 가면 꼭 회충약 먹어요. 기생충 있을 수 있어요. 약 먹으면 괜찮아요. 대전에만 있는 소주예요.
베트남 또 이거 많이 있어요.
닌이라는 소주는 대전에만 있어요.
진짜요?
모타이바요.
hai, ba, vô. Hai, ba,
워 충몽식년.
감사합니다.
소주라서 독해요.
베트남 돈보다 약해요.
이게 십만 원치라고? 매운탕 거리도 많이 줬어요? 오, 엄청 많네. 엄청 많이 줬다.
제대로 끓이는 거 아니요. 얼른 먹어 이제.
고기 많아서.
정말 맛있어요. 싱싱해요. 음, 담백해요. 똑같어요.
아, 잔인해요. 생선 두 알 먹으면 어떡해요.
이거 제일 좋아요.
진짜요?
이렇게 됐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좋아해. 아니.
<laughs> 먹어요.
괜찮아요.
베트남 케이크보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내가 요리했잖아. 힘들어.
어? 너 요리한 거야?
그치?
맛있는 거 사주고 선물도 주고 케이크도 예쁘게 주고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해주세요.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laughs>